안녕하세요. 최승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비만인들이 운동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비만인들이 살을 빼기 위해서 주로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하죠. 그런데 유산소 운동의 대표적인 게 이제 파워워킹이라든가 걷는 거죠. 걸을 때 우리 인체 중에서 가장 하중을 많이 받는 관절은 어디입니까? 발목과 무릎이죠. 그래서 비만인들이 이제 걷다 보면은 발목과 무릎을 아프다고 이제 많이 해요. 근데 비만인들이 이제 걸을 때 보면은 대충 서서 준비 운동을 하고 걸어요. 자, 우리 준비 운동하는 이유는 뭡니까? 왜 준비 운동을 합니까? 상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준비 운동을 하죠. 물론 선수들은 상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하지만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준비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목적이 뭡니까? 살을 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록에는 상관없이 무릎 관절이나 발목 관절이 아프지 않고 꾸준히 운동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 운동을 잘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비만이 고도 비만이나 이제 노약자들은 서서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든지 바닥에 앉아도 좋습니다. 앉아서 한쪽 손은 발목을 잡고 한쪽 손은 발끝 부분을 잡고 발목을 이제 돌려주세요. 또 반대로도 돌려주고 왼발 오른발 하여튼 많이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일어서서 까치발이라고 아시죠? 뒤꿈치를 이제 들었다 놨다 하는 거 10번 이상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무릎 운동을 이제 해야죠. 자, 무릎 운동 할 때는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에 체조를 하잖아요. 그때 무릎 운동을 해봤죠. 양손을 무릎에 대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걸 한 10번 하신 다음에 조금 있다가 또 10번 하고 좀 쉬었다 10번 하고 해서 한 3세트 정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허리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팔, 어깨 운동을 한 다음에 목 운동 이렇게 하는데, 준비 운동을 한 10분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한 7, 8분 정도는 발목과 무릎에다가 투자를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허리하고 목 운동, 어깨 운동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준비 운동을 하기 싫어하는데 이 준비 운동도 하는 동안에 칼로리가 소모된다는 거. 예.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칼로리가 소모되니까 충분하게 앉아서 너무 서두르지 말고 준비 운동을 잘 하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는 걸어야죠. 그 걸을 때 보면은 보통 이제 파워워킹을 해요. 아마 파워워킹은 본인 표준 체중에 한 15kg 내지 한 20kg까지도 아마 괜찮을 거예요. 파워워킹 해도 이제 됩니다. 예. 근데 파워워킹 할 때 주먹을 꼭 쥐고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비만인들이 팔이 좀 두껍지요. 그죠? 굵죠. 그런데다가 주먹을 꼭 쥐게 되면 혈액이 순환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저릴 수도 있고 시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손을 좀 이렇게 피고 꼭 쥐지 말고 주먹을 그냥 가볍게 흔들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도 비만이나 노약자들은 또 무릎 관절이 약한 사람들은 보폭을 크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보폭이 크면 클수록 하중을 받는 게 많이 받게 되잖아요. 그죠? 충격을 많이 주게 되는 거예요. 보폭이 크면 클수록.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지면 반력기라고 검사기가 있어요. 바닥에 딱 깔고 이렇게 보통 걸음을 우리가 걸었을 때는 자기 체중의 1.5배 내지 2배가 걸린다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제 100kg라면 2배라면 200kg가 한쪽 발에, 그죠? 무릎이나 발목에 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보폭을 크게 하면 더 이제 실리죠. 그래서 보통 걸음으로 하라는 거. 저는 비만인들한테 부탁하는 게 등산을 가지 마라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은 물론 경사에 따라서 틀립니다. 내려올 때에 자기 체중에 한 4, 5배가 걸린다고 그래요. 네. 그러면은 5배가 걸린다 하면은 제가 100kg니까 몸무게가 500kg가 한쪽 무릎이나 한쪽 발목에 실리는 거예요. 충격을 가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칠 확률이 많다는 거죠. 예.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동네에도 이제 이렇게 둘레길 같은 게나 동네 한 바퀴 이렇게 걸다 보면 내리막이 있어요. 그죠? 그 내리막은 보폭을 평상시 이제 걷는 것보다 아주 좁게 걷는 게 더 충격을 덜 흡수하는 거죠. 아무튼 이 무릎 관절을 잘 보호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걷는 자세를 이제 많이 얘기하는데, 이 걷는 자세를 뭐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가슴을 펴고, 예? 시선은 15도를 쳐다보고, 예? 그러는데 시선 쳐다볼 필요, 물론 러닝머신에서는 그래도 됩니다. 하지만은 동네 한 바퀴나, 예? 운동장 돌 때는 아, 거기에 돌뿌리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아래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좀 밑을 보고 살피면서 걷고, 허리를 꼿꼿이 펴고 가슴 펴는 건 좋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허리가 아플 수가 있어. 근데 그걸 미련하게 꾹 참고 걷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아프면은 빨리 허리를 좀 이렇게 풀어주고 또 걷고, 또 아프면 또 허리 또 풀어주고 걷고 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운동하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